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이승엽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한국 대한민국 야구하면 어, 약속의 팔 회가 있습니다. 이십오 년도에는 두산 팬들에게 약속드릴 수 있는 거는 어, 약속의 이천이십오 년 두산 베어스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우리 여기 있는 새로운 코칭 스태프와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성민입니다.
임재현 코치입니다.
차렷 팬분께 인사! 분들이 막 두 손을 머리 위로 다 같이 두 손 머리 위로 새로운 주장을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의지 선수가 가운데에서 팬분들께 주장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양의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올해 어, 내년 시즌 주장으로 오늘 어, 임명이 됐는데 많은 책임감을 느낍니다. 어, 먼저 양석환 선수한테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제가 우리 김재호 선수가 나가는 바람에 제가 최고참이 돼서 팀을 이끌, 이끌게 됐는데, 우리 팬분들께서 원하시는 거는 승리뿐이니까 우리 내년 시즌에는 좀 더 많은 승리와 팬분들께 더 많은 기쁨과 어, 행복을 드릴 수 있게 저뿐만 아니라 모든 선수들 다 이끌어가지고 좋은 성적으로 곰들의 모임 만나 뵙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뜨거운 타격과 함께 외야를 책임질 추재현 선수, 큰 키와 강력한 어깨로 강속구를 던지는 최우인 선수, 마지막으로 빠른 발과 멋진 플레이로 허슬 김민석 선수입니다. 무대에서 만나보겠습니다. 드릴 때 크게 어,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민석입니다. 어, 먼저 이렇게 두산 베어스라는 어, 좋은 팀과 명문 구단에 오게 되어가지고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두산 베어스라는 야구를 처음 봤고 첫 유니폼 산 게 정수빈 선배님 유니폼이었습니다. 다시 같이 야구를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 앞으로 팀에 도움이 되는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윤입니다. 어, 두산이라는 명문 구단에 와서 너무 영광이고요. 제가 어렸을 때 잠실구장에서 두산 베어스 야구하는 것을 많이 봤는데 두산이라는 팀에서 뛰게 돼서 너무 좋게 생각하고 있고 새로운 팀에 온 만큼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재현입니다. 우선 이런 곰들의 모임이라는 자리를 통해서 인사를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시즌보다 더 좋은 성적을 위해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베어스파크 선수들에게 성적 및 훈련은 물론 인성면에서도 귀감이 되는 선수를 선정하여 시상하는 베어스파크 허슬 플레이어상 시상 순서입니다. 발표에 앞서 시상에는 전년도 수상자인 홍성호 선수가 수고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병헌 선수와 최준호 선수입니다.
성적, 훈련, 그리고 인성면에서도 귀감이 되는 선수 두 명이 선정이 되었습니다. 홍성흔 선수가 개인적으로 준비한 거예요.
어,
어사모를, 어사모를 씁니다.
어, 잘 어울리는데요? 개인적으로 제가 발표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어서 기량 발전상입니다. 누굴까요? 수상자는 조수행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귀하는 매 경기 타격과 수비에 최선을 다했으며 야구 기량 또한 높아졌기에 팬들의 마음을 담아 기량 발전상을 드립니다.
두산베어스 서포터즈 배사모가 선정한 이천이십사 년도 신인상은 투수 김택연 선수입니다. 경쾌한 발걸음으로 무대 위로 올라오고 있는 김택연 신인상 아, 함께해 주신 김택연 선수, 이천이십사 년 프로야구 두산베어스 승리를 위해서 성실과 노력으로 혼신의 힘을 다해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팬들의 마음을 담아서 신인상을 드립니다.
신인 선수 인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두산베어스 신인 선수 박준순입니다. 두산을 대표하는 내야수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말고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붉게 묵은 노을 바라보며 슬픈 그대 얼굴 생각이 나. 눈물 흘리네 눈물을 흘러 아무 말 할 수가 없지만.
아우!
세상은 너뿐이야. 다시 소리쳐 부르지. 한번 들어볼게요. Say oh yeah. Oh oh yeah.